안녕하세요, 베란다농부아저씨입니다. 자, 오늘은 여기 사자두 이끼가 보이시죠? 쑥, 쑥, 쑥 <laughs> 이렇게 부풀어 오를 만큼 자랐습니다. 그래서 요 이끼 한번 싹 가위질해서 낮춰주고, 여기 우리 연선에, 부인 연산에도 마찬가지 이끼들 숨 좀 죽여 놓도록 하겠습니다. 가위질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자, 준비물은 바가지에 물 한 바가지 받아놓고, 받아놓은 이유는, 자, 이끼를 이렇게 잘라서 물에 풀고 배양을 시킬 수 있습니다. 이끼 버리면 아깝잖아요. 그래서 이끼 배양까지 하는 걸로. 자, 요거는 이런 식으로 걷어서 이끼 배양하는 방법은 물에 이렇게 이끼를 잘 풀어줍니다. 이끼가 너무 많이 넣어도 과습에 걸릴 수 있으니까 이끼는 최대한 적정 수준만 있는 걸로. 이렇게 이끼들을 잘라서 새로 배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조금 모자란 것 같으니까 조금만 더 채취하고, 됐고요. 무슨 미역국 같이 됐냐? <laughs> 자, 요거는 옆에서 치워두고, 이끼 걷어내겠습니다. 어휴, 뿌리가 이끼 뿌리인 건지 나무 뿌리인 건지. 이거 단풍나무 뿌리 같은데? 이거 단풍나무 뿌리인데? 이거 이렇게 걷어도 되나? 어야, 이거 다 단풍나무 뿌리네. 별일 없겠지? <laughs> 어이, 불안한데. <laughs> 별일 없겠지? 별일 없겠죠? 뿌리 어마어마하게 참네요. 내년 봄에는 분갈이 해줘야겠습니다. 자, 걷어내고. 어우, 안에 꽉 차. 물 들어가긴 했나? 그동안? 일단 뿌리 보호 차원에서 저곡토 말라서 버릴 뿌리는 버리고 어쩔 수 없습니다. 저곡토 뿌리고, 자, 저곡토에 물 한번 적시고, 물 한번 적셔서 뿌리는 어쩔 수 없고. 자, 아까 이끼 물에 풀어놨던 거 이제 요거를 어떻게 하냐면 핀셋이나 눌러줄 만한 게 있나? 풀어놓은 거를 이렇게 잘 살살살 저곡토에 활착 시켜 보겠습니다. 푸릇푸릇하게. 날씨가 좋아서 아마 활착 잘 될 겁니다. 꾹꾹꾹 꾹꾹꾹.
저곡토에다가 활짝하라고 돌 위에 뿌려주면 더 잘 붙긴 하더라고요. 하지만 저곡초도 잘 붙습니다. 그나저나 이 뿌리 많이 건드려 놔서 괜찮을지 모르겠네, 진짜. 어쩔 수 없는 건 어쩔 수 없는 거. 자, 활착 시켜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사자도 단풍 이끼 정리했습니다.
꾹꾹꾹꾹꾹 한 번씩 눌러줄게요. 꾹꾹꾹꾹. 이 나무 근장이 이렇게 좋았었네. 내년에는 좀 이렇게 똑바로 좀 비스듬히 돼 있는데 또 분갈이를 한번 하면서 똑바로 세우면 더 이쁠 것 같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놔두고 마지막에 듬성듬성 화장토로 마사, 화장토 개념으로 마사토 살짝 살짝 얹어주고 끝. 자, 이쁘나요? 자, 오늘 사자도 단풍 이끼 제거하고 다시 심어주는 영상 찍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짜자잔.